오늘은 닭봉 간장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파는 삼, 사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. 끓는 물에 닭봉을 넣고 오 분간 삶아주세요. 청주 오십 밀리리터 넣어주세요. 닭봉은 건져 물에 씻은 후 사용해주세요. 미림 이 티, 진간장 이 티, 다진 마늘 일 티, 알룰로스 이 티. 양념을 골고루 저어가며 끓여주세요. 양념이 끓기 시작하면 닭봉을 넣어주세요. 후춧가루 약간 넣어주세요. 페페론치노 홀 넣어주세요. 골고루 섞어주세요. 오 분간 졸여주세요. 파를 넣어주세요. 양념이 배도록 오 분간 졸여주세요. 참기름 일 티 넣고 졸여 마무리해주세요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